밥 짓고 남는 쌀뜨물, 그냥 버리셨나요? 사실 쌀뜨물은 집안 곳곳에 쓰는 천연 세정제입니다. 첫 번째, 기름때 제거에 효과적입니다. 가스레인지나 프라이팬에 쌀뜨물을 묻혀 닦아보세요. 묵은 기름이 부드럽게 지워집니다. 두 번째, 식기 찌든 때에도 좋아요. 잠깐 담갔다가 닦으면 번들거림이 사라집니다. 세 번째, 식물 영양수로 활용하세요. 쌀 속 미네랄이 화분을 싱싱하게 만들어줍니다. 네 번째, 머릿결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. 샴푸 후 쌀뜨물로 헹구면 머리가 한결 부드러워집니다. 단, 반드시 첫 물이 아닌 두 번째 물을 사용하고 오래 두지 말고 바로 쓰세요. 쌀뜨물 하나로 집안이 달라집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